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그렇게 합죠.
집결, 집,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여기 그렇게 하지. 제게 기회를.
이래야죠. 예, 예, 알겠습니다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돈이 시간이 없다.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무엇을 할까요?
알겠습니다요. 이래야죠. 예, 알겠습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분무만 내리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래야죠. 예, 알겠습니다요. 이래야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이래야죠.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제게 기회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예, 예, 알겠습니다요. 이래야죠. 여여무님, 예, 예, 알겠습니다요. 분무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래야죠. 알겠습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여기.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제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그렇게 하지. 네.
분무만 내리세요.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여여무님 무엇을 원하십니까?
무엇을 할까요?
제게 기회를.
상인이 떠났습니다.
시간이 없다. 그렇게 하지.
일 번 부대.
시간이 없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래야죠. 예, 예, 알겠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어서 가자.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이래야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나의 길입니다. 가자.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저를 불렀나요?
예, 예.
빨리 가지요.
이젠 나의 세상입니다. 이젠 나의 세상입니다. 조금만 기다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예, 예, 알겠습니다. 이래야죠. 분무만 내리세요. 가자.
저를 불렀나요? 내가 다시 돌아왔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빨리 가지요.
원하시는 조금만 기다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 예, 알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래야 예, 예, 알겠습니다요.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가자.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불렀 가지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이래야 예, 알겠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분무만 내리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빨리 가지요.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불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빨리 가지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레벨이 올랐습니다. 상인이 떠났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멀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예, 예, 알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저를 불렀나요?
이제 나의 세상이
빨리 가지요.
저는 곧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알아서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자. 가자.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네.
주위를 살펴라. 예, 예. 주위를 살펴라.
네.
예, 예. 주위를 살펴라.
저를 불렀나요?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예. 빨리 빨리.
빨리 가지요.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빨리. 분무만 내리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지요. 저를 불렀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빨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잘 불렀나요? 잘 불렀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잘 불렀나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잘 불렀나요? 잘 불렀나요?